안녕하십니까. 북새통 안정환 실장입니다. 오늘은 왜 그녀는 다리를 꼬았을까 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책의 제목은 왜 그녀가 다리를 꼬았을까 지만 원제는 The Power of Body Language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보디랭귀지의 힘이란 뜻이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고 있지만 모르고 있는 바디랭귀지에 대해 사전처럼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제스처를 취하고 있지만 이 제스처 하나하나도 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이 책에서는 특히 눈하고 손하고 발에 관한 그런 제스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눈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람의 눈이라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정말이지 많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사람이 눈 웃음을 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눈 웃음을 칠 때는 대부분 보면 입하고 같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웃음을 질 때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상대방한테 항복의 표시를 할 때 눈 웃음을 짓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위가 낮은 사람일수록 웃음을 많이 짓고요. 지위가 높은 사람일수록 웃음을 갖다 덜 짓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입은 웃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지위가 높은 사람일수록 입꼬리가 내려가게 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미스코리아가 나왔는데 웃어야지. 웃지 않고 입을 이렇게 내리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웃기겠죠? 그런 식으로 또 이제 판사가 결, 그러니까 선고를 하는데 웃으면서 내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입에 권위적인 자세를 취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얼굴에 모든 것이 나와 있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은 바로 손입니다. 손은 뭐를 의미하느냐? 손바닥을 펴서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항복의 의미를 뜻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틀린 점이 있어요. 손바닥을 위로 하느냐 아래로 하느냐에 따라 의미가 전혀 달라지는데요. 만약에 악수를 할 때 손바닥을 위로 해서 올린다면 굉장히 권위적인 의미가 됩니다. 너는 내 밑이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반대로 밑으로 하면은 아, 상대를 알아보시겠습니다 이런 뜻이 되는 것이죠. 하이 리틀로 할 때 보면 손을 이렇게 올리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은 상대방을 억압하는 방향을 갖다 보여주는 최대의 방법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손바닥을 어떻게 하느냐, 손가락을 어떻게 하느냐, 눈을 어떻게 하냐, 입을 어떻게 하냐, 상대방한테 전달하는 방식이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이 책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책에서 재밌는 부분이 하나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면접을 보러 갔을 때 보디랭귀지를 보고 어떻게 해야지 그, 그 사람이 갖다 나를 떨굴지 붙일지를 갖다가 판단하는 그런 기준이 나오는 부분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재밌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니까요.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